안녕하세요. 아름집TV의 분양가중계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 9-8번지 일원에 있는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입니다. 이곳은 제1R 재개발 정비 사업조합에서 시행하는 곳으로 개발 호재가 많은 광명 뉴타운 중 하나인데요. 시공사는 GS건설, 포스코, 하나건설 컨소시엄으로 오는 4월에 분양 일정을 오픈한다고 합니다. 그럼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입지와 분양가, 청약 조건까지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광명자이 더샵포레나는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38층, 28개 동으로 총 3,585세대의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총 766세대로 39타입 300세대, 49타입 364세대, 74타입 24세대, 84타입 69세대, 112타입 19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소형 평형이라 소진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선호도가 높은 74타입과 84타입의 물량과 112타입의 물량은 상대적으로 적게 확보되어 있어 중대형 평형의 경쟁률이 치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풍부한 일조량을 위해 단지를 남향 위주로 배치하였고 대단지이지만 동간 거리를 여유롭게 배치할 예정이라 탁 트인 개방감도 누리실 수 있는데요. 단지 근처에 목감천과 안양천이 흐르고 있고 구로 개봉 유수지생태공원, 현충근린공원 등 녹지 공간도 있어 산책하기 좋은 쾌적한 주거환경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학군을 알아볼까요? 이곳에 학생들이 배정받을 초등학교는 광명동초등학교인데요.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지만 대단지인 만큼 동위치에 따라 접근성이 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배정받을 중고등학교는 광명북중학교와 광명북고등학교로 단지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자리하고 있는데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안심학군으로 눈여겨볼 만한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생활환경은 어떨까요? 이곳은 이마트가 자차 7분, NC백화점이 자차 11분, 롯데아울렛이 자차 약 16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있어 부족함 없는 쇼핑시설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철산 로데오 거리와 광명시장도 멀지 않은 곳에 있어 상권 이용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로 성심병원을 자차 15분 내로 이동하실 수 있고 광명시청과도 가까워 의료시설과 관공서 이용이 편리한 인프라도 갖추고 있는데요. 단지 주변에 노후화된 시설이 많은 점은 아쉽지만 광명뉴타운 사업이 끝난 뒤 거주하기 좋은 쾌적한 환경으로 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교통환경은 꽤 우수한 편에 속하는데요. 1호선 개봉역이 도보 약 15분 소요되는 곳에 있고 7호선 광명사거리역이 대중교통 이용 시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있습니다. 도보로 이용하기에 가까운 편은 아니지만 1호선과 7호선 두 가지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1호선 개봉역을 이용 시 업무지구가 몰려있는 영등포까지 약 9분, 종로까지 약 31분이 소요되고 7호선 광명사거리역을 이용 시 강남까지 약 37분 정도 소요되어 경기도지만 서울과 가까운 뛰어난 접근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부간선도로도 인접해 타 지역으로 접근이 용이한 우수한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분양가를 알아볼까요? 먼저 2022년 12월에 분양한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를 보면 59A 타입이 8억 800만 원인 평당 3,139만 원에 분양되었고 84A 타입이 9억 3,600만 원인 평당 2,733만 원에 분양되었습니다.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는 높은 분양가의 1순위 청약이 미달되어 선착순 분양하는 좋지 못한 결과를 안겨주었는데요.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의 사례를 봤을 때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분양가는 평당 2,500만 원 정도가 되어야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3구 타입과 4구 타입의 세대수가 많아 완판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의 청약 조건을 알아볼까요? 이곳은 비규제 지역으로 만 19세 이상인 세대주와 세대원이 접수할 수 있고 주택 보유 수와 관계없이 1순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 경과된 자여야 하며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는 자만 신청 가능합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은 전용 8호 타입 이하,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진행하고 전용 8호 타입 초과, 추첨제 100%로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광명자이더샵포레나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광명자이 더샵포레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곳은 교통적 입지로 편리하고 미니 신도시급으로 거듭날 곳이지만 3구 타입과 4구 타입 같은 소형 평형이 80% 가까이 차지하고 있어 완판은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